역시 이상연 선수도 금년도 입상 성적은 없습니다.
부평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도로의 영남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입니다.
그러나 지난해 전국 시도대항 용장급
문현우 선수 신장 178, 체중
허리사빠 놓으세요. 허리사빠 놓으세요.
준우승을 차지한 이상연 선수 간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64kg, 이상현 선수 신장 187, 체중
네.
자, 뭐 두 선수는 들으면 좀 소소할지 몰라도 일단 양
92kg.
턱 당겨. 양 선수 턱 당겨.
감독은 이 선수에게 짐을 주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왼무릎 세워.
예.
왼무릎 세우세요.
너희들은 가서 그냥 경기만 잘 펼치고 오라.
자, 양 선수 왼무릎 세워.
이겨주면 너는 효자다. 뭐 저도 책임감을 왜 잘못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 들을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일어서! 가만히 있어. 뒤로, 선수 뒤로.
네.
그러나 이 경기에 이겨주는 선수는 정말 팀의 중요한
청 선수 뒤로 오세요.
첫 번째 판.
효자의 한 자리를 차지하죠.
왼쪽 다리 뒤로 오지 마. 타이밍 맞춰줍니다.
네, 지금 왜냐면 2대2 상황이기
그렇죠.
자, 맞춰.
때문에 네, 3대2를 만들어주는 선수가 이 두 선수의 분명히 나온단 말이죠.
자,
자, 응원전 치열합니다.
첫 번째 판!
첫째 판! 야, 잘 뽑아 들었네요.
자, 정말 완벽하게 튕겨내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청사빠 문현우 선수의 배지기 기술이 성공이 됩니다.
네.
문현우 선수.
힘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자, 우리 씨름은 이와 같이 발끝부터 머리까지 한 곳으로 힘을 모아 쓸 줄 아는, 잘 모을 줄 아는 선수가, 자, 시작과 동시에 발끝부터 머리까지 완벽하게 튕겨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문현우 선수 아닙니까?
네. 와. 그렇죠. 자, 순식간에 지금 예, 전신의 힘이 좀 들어갔어요.
자, 허리 삿발을 놓쳤으나 워낙 강하게 튕겨내었기 때문에 상대 중심을 무너뜨릴 수가 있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씨름은 중심 무너뜨리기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상하, 좌우, 전후의 중심을 누가 잘 무너뜨려에 따라서 승패를 차이가 나는데, 정말 문현우 선수 멋진
네.
출전.
들배지기로서 상대 중심을 높이 들어서 그대로 내리꽂는 문현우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앉으세요.
자, 2대2가 된 상황에서 용장급 경기 문현우 선수가 첫 판을
다리 삿바 잡아.
자, 첫 번째 판은 청사빠를 메고 있는 문현우 선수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만약에 문현우 선수가
배지기 기술을 성공시켜서 이겼습니다. 양 선수 두 번째 판 경기
자, 양 선수 앞으로 보세요.
이겨준다면은 주명창 감독은 역사급의 송상범 선수가 꼭 따줘야 될 선수 따줄 수 있다고 믿고 있고,
네.
자, 가만있어. 자, 홍사빠 경고.
반대로 허용 감독은 이
다리 삿바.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이상현 선수 규정 삿바보다 더 잡는다 해서 주심으로부터 경고를 받습니다.
김경배 선수가 이상연 선수하고 정종진 선수, 곽승훈 선수가 남아있는데 일단은 정종훈 선수만 믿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의 승패에 따라서 전체 팀 성적이 좌우될 수가 있습니다.
왼무릎 가만있어. 자, 왼무릎 세워. 자, 양 선수 왼무릎 세워.
네. 이상현 선수가 경고 하나를 받았습니다.
자, 빠지면 안 돼. 자, 청 선수 뒤로 오세요. 청 선수 뒤로.
첫 판을 가지고 온 청사빠 문현우.
자, 청 선수 뒤로 와. 청 선수 뒤로 오세요.
두 번째 판.
자, 로지 마. 툭 당겨. 자, 가만히 있어, 선수. 자,
자, 주심의 신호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대로 무너뜨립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안다리를 시도해서 팀을 드디어 2대2 균형을 깨는 문현우 선수네요.
자, 첫 번째 판 배지기 성공입니다. 청사빠 문현우 선수 빗장거리 기술이 성공을 해서 자, 문현우 선수가 다시 한 판을 더.
네.